이번 시간에는 제풀기 매듭, halt hitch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을 기둥에 맬 때나 나무에 매달 때 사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작은 로프죠. 원 로프에 한번 한번 고리를 형성한 후에 한번 휘감아 줍니다. 그래서 고리를 반으로 접어서 구멍 속에 넣어서 당겨주면 halt, halt, hitch법이 되겠습니다. 매듭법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매듭이 됐죠? 풀어주는 방법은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고리를 만들었죠? 여기서 한 번 더 회전을 시켜줍니다. 완전히 삼백육십 도로 반으로 접어서 넣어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